네.
네, C++ Korea 운영진이시던 분이 Rust로 cross platform 만든다. 지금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초창기에는 '아, 괜히 Rust 했나?'
대기업 다니시다가 스타트업으로 옮기셨으면은 워라밸 같은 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스타트업은 연봉이 상한선이라는 게 없고,
C++로 취업을 하면은 월급이 더 많은가요?
요즘은 일단 기본적으로 구하지 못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회사들이.
네, C++ Korea 운영진이시던 분이 Rust로 cross platform 만든다 그러니까 어이 뭐 되게 신기한 일 하시는 것 같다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래서 지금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Rust가 뭐 지금은 되게 유명해졌잖아요. 뭐 Rust가 이제 Windows kernel에도 들어가고 있고 워낙 사용하는 데들이 많아졌는데, 제가 이제 처음에 입사해서 Rust를 쓰기 시작할 때만 해도 Rust가 뭐 주목받고 있는 언어긴 했는데 C++에 비해서 부족한 것들이 좀 많았었어요. 이제 C++라는 언어가 이제 몇십 년간 꾸려온 생태계가 존재하잖아요. Rust와 관련된 질문이 있을 때, 궁금한 점이 있을 때 뭐 물어볼 때가 한국에는 사실 Rust 사용자 그룹을 제외하면은 사실 전무했었고, 그리고 한국에 나와 있는 책도 뭐 그때 당시에 한 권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이 Rust cross platform 프로그래밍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하는 회사가 제가 이게 거의 없는 걸 알고 있어요. 한국에 그나마 있는 Rust 회사들이 보면은 블록체인을 한다거나 백엔드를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국내에는 물어볼 데가 아예 없었고, 해외도 사실 사용 사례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작업하는데 이제 막히는 부분들이 있으면 검색해도 안 나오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WebAssembly 개발할 때는 그게 좀 심했었어요. 버그를 뭐 분석하는 데만 한 달이 걸린 적도 있고요. 출근하면은 그냥 내부 구조 막 다 뜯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만 하루를 보냈던 적이 있고, 그래서 초창기에는 시행착오가 이런저런 많았지만 지금은 안정적으로 이제 production level에서 다 내보내고 있고, 나름대로 또 노하우가 쌓인 게 있어서 최근에는 이제 신입 엔진 엔지니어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두 분에게 또 Rust도 알려드리고 같이 이제 개발할 수 있게끔 이제 onboarding도 해드리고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구글 검색해서 나오는 게 없는 걸 잘하시네요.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요. 그러니까 남들 눈에는 결과만 보이니까 그냥 완성된 것만 보이잖아요. 근데 그 완성 단계까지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적진 않습니다.
회사 쪽에서는 반응이 어때요?
뭔가 원하는 대로 잘 안 나오니까. 초창기에는 '아, 괜히 Rust 했나?' <laughs> 이런 얘기도 좀 있었고, C++로 하면은 되게 안정적인 길로 갈 수 있잖아요. 막혔을 때 물어볼 수 있는 데도 워낙 많고요. 근데 그래서 초창기에는 좀 Rust 괜히 했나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저는 스타트업이 약간 좋은 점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하는데 멀티플레이어 분들이 많으세요. 각자 포지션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쪽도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저희 쪽도 엔진 개발을 하지만 front-end 엔지니어 분이 이제 엔진 엔지니어 쪽 일을 약간 봐주실 수 있고, 다른 분들이 같이 봐주시면 이제 아무래도 좀 여러 관점에서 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논의하면서 좀 더 나은 해결 방안들을 찾아나갔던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대기업 다니시다가 스타트업으로 옮기셨으면은 처우라든지 워라밸 같은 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기업 다닐 때는 좋았던 점은 뭐 이런 거죠. 이제 대기업이 할 수 있는 복지 제도들이 있고요. 집을 살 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든지 사내 어린이집이 있다든지 인원수가 돼야 할 수 있는 복지들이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사실 대기업 다닐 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회사에서 퇴근 버튼 딱 누르면은 어차피 밖에 나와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외부에서 접근하려면 뭐 VPN 등등 다 뚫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또 재출근하려면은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되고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이제 회사 밖에 나오면 일단 회사 일을 잠깐 좀 잊어 있고 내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스타트업에 오니까 뭐 퇴근해서도 호출이 될 일이 있고 집에서도 약간 회사 일을 하게 되는, 그리고 대기업에서는 내가 맡은 일만 사실 잘 하면 되잖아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내 작업이 뭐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게 있고 자기 업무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업무도 같이 봐줄 수 있고 그렇게 협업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문화가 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다른 것 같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과에 따라서 어쨌든 오를 수 있는 연봉이 제한선이 있어요. 어느 정도 형평성이라는 게 어느 정도 존재하다 보니까 이제 특정 사람만 막 확 올리는 거 이런 게 좀 불가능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스타트업은 좀 그런 게 가능하죠. 우리 프로덕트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연봉이 상한선이라는 게 없고 자기가 그 수행한 만큼, 그러니까 기여한 만큼 올릴 수 있는 곳이죠.
옥찬호님 대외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데 이제 대표적인 게 페이스북 그룹의 C++ Korea, 예, 그 활동도 하고 계시고 마이크로소프트 MVP신 것도 제가 봐서 알고 있고 또 책도 번역서를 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외 활동을 하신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C++ 코리아가 만들어진 거는 별 특별한 이유는 없었어요. 이제 제가 학생이던 시절에 뭔가 C++ 관련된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커뮤니티에 물어보려고 하니까 이제 국내 커뮤니티가 물어볼 데가 잘 없더라고요. 데브피아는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현직자들 위주의 좀 커뮤니티였고 좀 학생이 물어볼 수 있는 커뮤니티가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에 C++ 공부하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커뮤니티가 없지 싶어서 홧김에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친구 불러가지고 되게 조그맣게 시작하던 그런 커뮤니티였죠. 이제 한 분씩 가끔 가입은 하시는데 그래봐야 한 20명 정도의 되게 작은 커뮤니티였고 이제 다른 분들이 글을 올린다기보다는 제가 궁금한 거 정리한 거 그냥 올리고 하는 수준이었는데, 하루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같이 세미나를 한번 열어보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이 와서 좀 신기했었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만 해도 너무 작은 커뮤니티였거든요. 근데 먼저 제안을 주셔가지고 이제 2013년에 이제 첫 번째 세미나를 판교에서 열고 저도 한 20분 정도 발표를 했었어요. 그때 20분 동안 무슨 얘기를 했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워낙 떨어가지고. 어쨌든 근데 그게 약간 기폭제가 된 역할을 해버려서 20명이던 회원이 800명이 됐어요. 갑자기 확 성장을 해버리고 그때 나왔던 Effective Modern C++이 있었어요. 그 책을 이제 스터디를 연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세미나도 주기적으로 열기 시작하고 이제 중간중간에 스터디도 열고 이러면서 이제 점점 더 커지게 되었죠. 이제 한지도 이제 한 10년 됐고 그래서 지금의 한 몇천 명 되는 커뮤니티로 발전할 수 있었어요.
주요 회원분들이 어떤 분들이 계세요?
C++ 현직자분들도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자기가 회사에서 C++ 이렇게 쓰고 있는데 뭐가 잘 안 된다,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에 대한 뭐 질문이 올라올 때도 있고, 아니면 이제 현직에서 C++ 개발하면서 관련 이제 meetup이라든지 컨퍼런스에 올라오는 영상들 많이 보시거든요. 그런 거 이제 뭐 유용한 자료들도 공유해 주시고, 그 외에 C++를 공부하려는 분들도 일부 존재하시는 것 같아요. 지지난번 meetup부터는 기업들과 같이 하고 있어요. 6월 meetup도 이제 SK 쪽이랑 같이 했었고요. SK도 이제 C++ 개발자를 뽑는 포지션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관련해서도 이제 좀 공고가 있고요. 예전에 비해서 C++ 개발자 구하기가 힘들다는 얘기가 좀 많아졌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뽑으려고 해도 서류가 안 온대요.
아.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C++ 개발자 구하기가 좀 힘들어져 가지고 오히려 C++ 관련 이제 행사들에 좀 지원이 들어오고 있는, 좋으면서도 약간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C++로 취업을 하면은 월급이 더 많은가요?
요즘은 일단 기본적으로 구하지 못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회사들이 이제 개발할 수 있는 언어 자체가 그렇게 선택지가 많지 않던 시절에는 C++ 개발자도 많았는데 요즘은 뭐 분야가 원체 많아지고 아무래도 이제 C++가 차지하고 있는 그 분야가 하나하나씩 빠지게 되잖아요. 이제 대체제들이 생기면서. 근데 여전히 이제 C++가 필요한 분야들은 존재를 하는데 다른 언어에 비해서 이제 배워야 될 게 너무 많고 그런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10개월 전에 공고를 했는데 1년에 뭐 한 명 지원하더라 이런 경우들도 들어가지고, 근데 연봉이 뭐 낮은 것도 아니고 다른 포지션들과 동등하게 대우하거나 뭐 더 대우를 하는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원하는 사람 자체가 좀 없는 그런 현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의외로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어려워서 못하는 거다라는 가능성이 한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어려운 거 대비 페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그러니까 가성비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공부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일자리가 있다라는 게 안 알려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지금은 당장 뭐 페이가 좀 높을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경쟁 별로 없이 취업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각광받는 쪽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미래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원인이 어떤 것 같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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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게임 업계 쪽은 C++가 쓰는 걸 이제 좀 다 알고 있잖아요. C++ 쓰는 다른 분야들은 예전에 비해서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학교에서 embedded 수업 같은 게 대부분 다 있었고, 그러면 이제 C나 C++가 이런 분야에도 쓰인다는 걸 좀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학교에서 보면은 embedded 수업이 거의 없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요즘은 인공지능 쪽이 아무래도 좀 트렌드고 빅데이터 아니면 뭐 데이터 분석 뭐 등등등 뭐 사물 인터넷 등등 이런 것들이 트렌드로 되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배웠던 그런 과목들은 조금씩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가 이미 여전히 쓰이고 있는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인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일단 꽤 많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예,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마지막에 말씀하신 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은 게, 아무래도 이제 언어라는 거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한창 이제 전성기가 있고 점점 내려가는 시기가 어쨌든 존재하잖아요. C++가 뭐 여전히 현역인 건 분명하지만 이제 다른 대체제들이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약간씩 밀리는 건 존재하는 것 같아요. C++도 이제 3년마다 새로운 표준 내면서 점점 이제 체질을 개선하려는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만, 어쨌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보자면은 예전보다 많은 분야에서 쓰이지 못하고 있고 점점 배워야 될 게 점점 더 많아지고, 그런 두 가지의 여파가 엮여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우선순위에서 조금씩 밀리는 게 아닐까 싶은.
씨쁠쁠이고 페이도 나쁘지 않은데 사람을 못 구하는 분야가 구체적으로 사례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은 보안을 다뤄야 되는데, 그러니까 윈도우즈 시스템 관련된 보안을 다뤄야 되면 이제 윈도우즈가 C나 C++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쪽도 이제 C나 C++ 알아야 이제 윈도우즈 커널 같은 것도 분석하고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런 포지션은 사실 잘 안 알려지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신입 입장에서 보자면은. 그 다음에 embedded 관련 쪽은 다 필요한 게 디바이스랑 직접적으로 통신하면서 개발을 해야 되는 분야다 보니까 C나 C++ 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분야도 내가 취업을 준비하는데 알아보는 입장에서는 잘 안 알려져 있는 분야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것도 좀 한몫하는 것 같은데, IT 관련 스타트업들은 좀 젊잖아요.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연령대도 낮고. 근데 다른 직군들을 보면은 embedded 예를 들면은 IT 스타트업 같은 분위기는 아니라고 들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문화 차이에서 발생하는 것도 좀 존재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이 바라는 게 이제 좀 젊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회사인가 아닌가, 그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
그런 회사죠.
그러니까 C++이 어려워서 진입장벽이 될 수는 있는데 뭐 사실 꼭 어려워서 안 한다 이렇게 보기도 좀 애매한 면이 있겠네요.
그쵸. 왜냐면은 배우기 힘든 언어가 사실 C++만 있는 것도 아니고 러스트가 사실 진입장벽이 뭐 더 심했으면 심했지, 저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요즘 스타트업들이나 뭐 IT 기업들 보면은 먼저 홍보를 하잖아요.
음.
우리 회사 이런 회사고 뭐 이만큼 복지 제도가 좋고 뭐 이 포지션에서 어떤 일을 한다를 이제 기업들이 먼저 홍보하는 시대잖아요.
예.
그러니까 진짜 개발자가 필요하다면은 회사 문화도 좀 바꿀 필요가 있고 어필을 좀 하는 것들도 필요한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부족한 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한국 회사들이 사실은 잘 안 알려지고 좋은 회사들 많거든요. 그 회사들이 뭐 일을 못하는 회사도 아니고 한데 이제 요즘 그 최진생들 눈높이에 맞추려면 이제 회사 자체가 조금 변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좀 이렇게 서로 좀 맞춰갈 수 있으면 한국이 전반적으로 소프트웨어 기술이 강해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예. 자, 요즘에 소프트웨어 분야 취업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학생들 많이 만나면 질문을 꼭 하나씩 해보거든요. 그 자리에서 바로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클라이언트 개발자는 그래픽스 몰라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도는데.
한국에서는 사실 게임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라는 게